오늘 특히 연말이니까 상당히 바쁘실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행사에 또 이렇게 참여해 주시고요. 상당히 어, 참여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많지 않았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 그러면 그래도 우리 이렇게 다른 사람을 위해서, 타인을 위해서 이렇게 이타심을 발휘해서 도움을 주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우리 내빈들을 제가 소개할 텐데요. 소개할 때마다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자, 상상의 현실로, 그리고 상상대로 음성 이공삼공 음성시 어, 건설을 위해서 우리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우리 조병옥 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자, 이어서 아, 이상정 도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어서 박흥식 음성군의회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서유석 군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어, 얼마 전까지도 음성군 주민자치 총회장님이셨는데 지금 충청북도 회장님으로 또 더 승계하셨죠. 우리 곽상선 음성군 주민자치 회장님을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에 음성군 이장협의회 이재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엔 우리 소이면 기관사회 단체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신흥섭 노인회장님 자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군대로 따지면 말년 병장입니다. 어, 소이면 영규 소이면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자, 아, 가신다니까 되게 좋아요, 그죠? 자, 이번엔 권병관 주민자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아, 이재기 지역발전협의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권기영 새마을 지도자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진숙자 새마을 부녀협회 회장님, 예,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에 김필종 체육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최기영 음성농협 소위 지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엔 권혁환 의용소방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김재정 자치공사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송종훈 자율방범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백광현 촌두레 풍물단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경희 씨앗지역 아동센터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출연자 중에서 우리 씨앗공품 어린이들이어서 여러분들한테 아주 멋진 팀의 간단한 인사 말씀 먼저
예, 먼저 축하드립니다. 어, 오늘 소이밴드 제삼 회 어, 행복나눔 콘서트를 개최하게 되는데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그동안 준비해 주신 어, 우리 밴드 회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또 프로그램을 보니까 우리 상상 밴드도 어, 협조 출연을 해주시고 또 우리 방대한 가수도 이렇게 봉사로서 오늘 이렇게 공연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정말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출연진 모든 분들께 정말 수고하셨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멋진 공연 보여주시고요. 또 자리를 함께 하신 우리 소이면 신흥섭 노인회장님을 비롯해서 기관단체장님들 모두 함께 하셨는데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우리 음성군의 박흥식 부의장님, 서유석 의원님 함께 하셨고 이상정 의원님도 이렇게 함께 하셨습니다. 어, 또 우리 이재현 이장협 회장님, 또 박상선 주민자치회장님도 함께 하셨는데 감사드리고요. 오늘 보니까 준비도 많이 하셨고 프로그램도 다양해진 것 같습니다. 연말 분위기도 이제 조금씩 나기 시작하는데 모두가 즐기는 그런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만큼 인사 말씀을 이렇게 군수님 인사 말씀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그러면 여기 저희들이 준비한 프로그램을 어, 잠시 후에 진행을 하겠습니다. 우선 제일 먼저 요즘에 우리 대한민국의 가장 큰 문제가 고령화, 그리고 또 어, 저출산이죠. 그래서 보다 보니까 저희 소이도 어린이들 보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이렇게 앉아 계신 분들도 거의 제가 막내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하지만 그래도 여기 소이에서 가장 자, 그러면 준비됐으면 멋진 공연 보겠습니다. 이름이 뭐야? 참, 가정교육이 잘못됐어, 그죠? 어른이 물어본 말이야. 아, 오늘 어떤 거 준비했어요? 나중에 물어볼게. 네가 제일 낫겠다. 어떤 거 준비했어요? 아파트? 아, 요즘에, 요즘에 유행하는 거? 아, 요즘에 전 세계적으로 영국 차트 삼 위까지 올라간 그런 노래랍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아파트 보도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음성 직장인 밴드 상상 밴드입니다. 어, 이렇게 제삼 회 소위 밴드 행복 나눔 콘서트에 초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삼 회 동안에 왜 그동안 연락을 안 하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사 회부터도 이 연락 많이 해주셔서 이렇게 즐거운 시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저희 밴드 소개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저희 밴드에서 나이는 제일 어린데요. 어, 그리고 저희 음악적으로 정신적인 지주입니다. 베이스의 안철희. 자, 그리고 어, 정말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일렉의 최문철입니다. 자, 가운데서 항상 열심히 해주시고요. 어, 여러분 음악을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드럼이 전부입니다. 사실 욕도 제일 많이 먹고요. 드럼의 안중열입니다. 저희 밴드의 홍일점이죠. 홍일점이고 건반을 맡고 있습니다. 어, 고향은 옥천인데요. 음성에서 사신 지가 꽤 오래됐습니다. 옥천댁 우리 건반의 이종희. 그리고 저희 밴드는 보컬이 두 명입니다. 그래서 저쪽에 보시면 저보다 훨씬 잘생기신 보컬의 최기봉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상 밴드의 중심이면서 자랑입니다. 보컬의 정우성입니다. 자, 저희 밴드에서 준비한 곡은 총 네 곡이고 한번 틀렸는데요. 이게 또 뭐 아마추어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아, 정말 긴장됩니다. 우리 군수님들, 의원님들 앞에 계시니까 너무너무 긴장돼요. 아. 그리고 뒤에서 응원 많이 해주신 우리 여성분들 고마워요! 뭐라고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자, 제 소포 상상 밴드에서 상상 밴드에서 준비한 두 번째 곡입니다, 여러분들. 구창모의 방황 다들 아시죠? 예, 다 아시.
아니 저한테 이렇게 환대하게 붙여주시고 그래서 대단히 고맙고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노래를 못해가지고 빠져나가려고 안 나오고 가려고 막 그랬습니다. 그런데 아, 우리 소희 밴드가 이렇게 어, 뭐야, 그 행복 나눔 콘서트 진짜 고맙고요. 아, 우리 어대 회장 진심으로 준비해놓은 고생 많이 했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소희가 어, 늘 항상 함께 어, 행복한 하나, 행복하게 할 수 있으면 이런 게 행복인 것 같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 면장님, 하여간 면장님 노래 잘하시는데 오늘 면장님 감기가 독감이 와가지고 저는 사실 노래 못해가지고 도망가려고 막 나가는 중이었습니다. 다섯 시 반에 음성에서 약속이 있는데 아, 못해나마 한 곡 하고 가겠습니다. 예, 야, 예.
네, 고맙고 감사드리고 또 저희 상상밴드 재능기부 해주셨고 또 모자 바이올린 뭐 색소폰 동호회 또 여기 정은권 사무국장님 모든 분들 하나하나가 다 모여서 이 힘을 합쳐서 이렇게 끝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